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씨아찌 홍프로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코스는 필리핀 레이테 골프장의 마운틴 코스 마지막 9번째 홀 파5 홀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나무들이 굉장히 큰 나무들이 양쪽에 위협적으로 자리 잡고 있죠. 저 멀리 보시면 바다가 보이고 나무들이 100년이 넘은 큰 나무들이 양쪽을 이렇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는 드라이버를 멀리 치는 것보다는 페어웨이에 보낼 수 있는 정도의 공략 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샷을 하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Good shot인가요?
Good shot.
이번 잘 갔죠? 자, 그럼 페어웨이 왼쪽으로 약간 갔는데, 자, 친곳으로 가서 세컨 샷을 하러 가겠습니다. 저쪽으로 가시죠. 이 마지막 파5 홀은 제가 레이테 골프장에서 두 번째로 좋아하는 그런 코스인데요. 생각보다 스코어가 여기 파5가 어렵습니다. 거리 맞추기가 이제 내리막으로 다 형성돼서 그린에 세우기도 어렵고 또 정확하게 또 페어웨이를 보내고 또 세컨을 샷을 해서 또 페어웨이를 지키고 서드 샷으로 이제 그린에 올리는데 그린이 포대 그린이라 그린에 딱 세우기가 어려워요. 그린에 올리면 공이 좀 튀어나가고 또 짧게 치면 또 그린에 올라가지 않고, 그래서 저는 이제 주로 앞핀일 때, 중핀일 때, 뒷핀일 때 공략을 틀리하는데 이 앞핀일 때가 제일 어렵습니다. 저기 한번 비추면 저 멀리에 이제 바다도 보이지만 클럽하우스도 보이고 저희 이제 레이테 골프장의 숙소, 우리 이제 시골스러운 이렇게 클래식한 숙소도 보이고, 이 코스가 이제 9홀 끝나고 잠깐 쉬었다가 우리 더우니까 물도 마시고 또 시원한 냉커피도 먹고 또 주스 한잔 하시고 잠깐 쉬었다가 또 후반 도는 그런 코스라 좀 여유롭게 마무리하는 그런 홀입니다. 자, 세컨 홀이 지금 공이 여기 있네요. 자, 이쪽에 와 있습니다.
자, 공이 지금 한 200, 한 3, 40 정도 나온 것 같은데 남아있는 거리가 아직도 250m가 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무리하게 우드를 치지 않고요. 저는 이제 롱아이언 아니면 util로 해서 이제 세컨 샷을 치고 나머지 어프로치를 통해서 한번 그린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한 200m 정도 세컨 샷을 보내겠습니다. Good shot이죠?
샷.
자, 원하는 대로 지금 우측 페어웨이 우측에 약간 우측으로 해서 세컨 샷이 아주 잘 갔습니다. 자, 그러면 서드 샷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한 바퀴 돌려주시죠. 저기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 나무들이 굉장히 크고 오래돼서 이 나무 가지들이 우리 골프장의 핸디캡입니다. 그 다음에 러프를 보면 알겠지만 러프 풀이 저렇게 길어가지고 러프로 들어가면 공을 찾기도 어렵지만 볼을 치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무조건 무리하게 치는 게 아니라 벌타를 먹고 그냥 해저드니까 한타 먹고 그냥 치시는 게 더 스코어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자, 이 레이테골프장이 태풍 하이엔으로 굉장히 나무들도 많이 뽑히고 그 다음에 부러지고 피해를 많이 받는데 지금 벌써 한 6년이란 넘은 세월이 흘러서 그런지 정말 다시 이렇게 멋지게 복구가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세컨 샷 한 공이 여기 있네요. 자, 그린 가까이 다 왔네요. 자, 보니까 세컨 샷 친 공이 한 200m 넘게 와서 한 50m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림 보시면 포대 그린에 내리막이라 생각보다 공이 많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린에 맞으면. 그래서 지금 앞핀이라 공략을 엣지에 떨어뜨리면 또 짧을 수도 있고 그린에 떨어뜨리면 클 수도 있는데 너무 핀에 붙이려고 안 하고요. 그냥 편하게 쳐보겠습니다.
떨어뜨려서 야, 좀 짧았네요. 저는 지금 엣지 떨어서 굴리려고 했는데 조금 거리가 짧게 해서 그나마 뭐 퍼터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갔습니다. 자, 그럼 그린을 잠깐 비춰주시면 그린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페어웨이보다 높은, 지형은 바다 쪽으로 쏠려 있는 쪽. 자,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저희 클럽하우스와 숙소, 또 짓고 있는 숙소가 또 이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또 새로 짓고 있는 숙소가 있습니다. 방 크기는